자, 삼십팔 번입니다. However, 그러나 어, the capacity
그러나 그 능력은
그 능력은
to produce
어, 만들기 만들기 위해서
만
그 명사 뒤에는 어떻게 돼요? 명사 뒤에서는 뭐뭐 할, 하는, 하기 위함입니다.
뭐에
그러니까 만드는 또는 만들.
만들만들하네.
어, skin pigment. 피부 pigment 뭡니까?
돼지
그 pig고요, 그건. <laughs> 밑에 써있어 pigment는 색소를 만드는 능력은 is inherited.
색소 물려받는
어, 물려받는다. Good. 오케이? 됐죠? 자, 넘어갑니다. 그럼 이게 어디 들어갈지 찾는 거죠? 음? Adaptation. 네, 적응입니다. Adaptation.
적응해라.
아니죠. 명사.
적응은
적응은 involves
어, 포함한다.
포함한다. Changes 그건 찬스고요.
기회를 변화들을
<laughs> 변화들을 포함한다. In a population.
어,
민족 안에
어, 그렇죠. 민족들 안에서. Population A가 없으면은 인구인데 있으면은 민족이에요. 한 민족 안에서 변화를 포함한다. With characteristics.
어, 특징 안에 특징과 함께
with with 특징과 함께 that 하는 are passed. Pass가 뭐야?
전달되는
어, 전달하다죠. 전달되는이 되겠죠. 오케이? From one generation to the next.
하나의 세대
어, 한 세대 일 세대로부터
한 세대로부터 to the next.
그 다음까지 으로
다음 으로죠. 그래서 뭐가 생각돼 있어? Generation 생각돼 있겠죠? 오케이? 네. 한 세대부터 다음 세대로 뭐야? 전달되는 특징과 함께 뭐야? 한 민족 속의 변화를 포함한다. 오케이? 자, this 이것은 is different.
이러한 다르다.
다르다. From 어, acclimation.
동화와
아, 동화와 다르다. 오, 어떻게 알았어? Acclimation, 아, 동화와 다르다. 동화가 뭐야? An individual organism changes.
개별적인
어, 생명체의 changes 변화들. 요게 바로 acclimation이야. 오케이? In response to in response to altered environment 뭐야?
어, 뭐뭐에 대응하여
대응하여 altered 바뀐 environment environment 어, 그렇죠.
있는 바뀐 환경에 대응하여.
어, 대응하여 하여 어, 한 개체의 뭐야? 생명 한 개별적 생명체의 변화인 acclimation accli acclimation acclimation과는 다르다. 그러니까 요걸 acclimation은 뭐야? 한 개인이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Hey, 우리나라 단일민족 맞아?
네?
단일민족 맞아? 우리나라?
아니면
단일민족.
단일 단일
<laughs> 단일민족이 뭔데? 아, 전 세계에서요. 한 민족이 한 국가를 형성한 경우 굉장히 드물어.
분단한
아니, 한 민족이 한 국가를 구성했잖아. 야, 대한민국, 야, 대한민국 내에 한국 대부분, 거의 대부분이 한민족이죠. 혹시 게르만 민족이나 혹시 유대 민족 섞여 있어? 아니죠. 미국은 다 섞여 있어. 중국은? 중국 민족만 오십육 개 민족이야. 오케이. 그잖아. 근데 우리나라도 단일민족이긴 한데 실제로 완전한 단일민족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옛날에 여진족이나 말갈족이 있지. 다 어디 갔을까? 일부는 한국으로 돌아왔어. 그러니까 우리 조상 중에 일부가 그쪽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왜 안 보일까? Acclimation. 바뀌어진 환경에 대응해서 뭐야? 개별적인 개체의 변화 어떻게 변화된 거야? 합쳐져가지고 안 보여. 오케이? 그게 acclimation이야. 그런데 적응은 한 민족 전체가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뭐야? 하나의 특성이 다음 특성으로 전달돼 버려. 그 특성이. 오케이? 혹시 여러분 태어날 때 왜 건드려 왜? 네. 몽고 반점 가지고 태어났어요? 응?
몽고가 전혀 없는데.
어. 몽고 반점 없이 태어났어? 너는?
어, 무슨 점이요? 몽고가
애기들 어릴 때 몽고 반점 십팔 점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많거든.
저서
없어서 이제 사라지나 보다. 그 몽고 반점이 뭐의 증거야? 옛날 몽골이 침략 때 증거야.
완전
홍콩 말고 새끼야. <laughs> 몽고야, 몽골. 아시겠죠? 그러니까 적응이란 거는 변화를 포함하는데 어떤 변화야? 오케이? 어떤 특징이 한 세대 다음 세대로 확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아, 이거. 여러분 매운 거 좋아해요? 매운 거. 안 좋아해? 김치 먹어? 먹어요? 빨간 김치 먹자. 빨간, 어, 빨간 김치는 언제부터 만들었을까요? 조선시대 언제? 아니야. 신라 백제 때 김치 만드는 거 완전 거짓말이야. 왜? 고추가 들어온 거는 병자호란 때야. 그 전까지 고추가 없었거든, 빨간 고추가. 아니, 조선 후기부터예요. 근데 그때 처음 봤을 때 매워서 죽을 뻔했지. 근데 뭐야? 그게 전달, 전달되면 한국 사람은 뭐야? 웬만한 거 먹어도 뭐야? 어, 맛있네. 이래 버린다고. 딴 날은 쓰러져. 오케이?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if you spend 보낸다면, 예를 들어 네가 보낸다면 the summer, summer, 여름을 outside 밖에서 보낸다면 you 너는 may acclimate 동화할지 모른다 to the sunlight. 햇빛 으로 애가 더 낫지? 햇빛에 동화할지도 모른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여러분들 계속 밖에서 돌아가면 까매지잖아. Your skin, 어, 너의 피부는 will increase, 증가시킬 것이다.
너의 피부는 증가될
Its concentration, 농도를.
그것의 농도
이게 집중되지만 농도도 있거든. 농도를. 농도가 뭐야?
진한 거랑
어, 진한 정도. 진한 정도를 뭐야? 늘릴 것이다. 증가시킬 것이다. Of dark pigment.
어두운
어두운, 그 밑에 써 있어. 그거는.
색소에
어, 색소. 색소 알지? 색깔이죠. <coughs> 색소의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농도를 증가시킬 것이다. That 하는 protect 보호하는 you 너를 from the sun.
보호하는 그 태양
태양으로부터 너를 보호하는 어두운 색소의 농도를 증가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이 까만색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아, 탄, 탄 게 아니라 햇빛을 많이 받으면 자기 몸을 보호하려고 여러분 일부러 태우는 거야. 지가 까매지는 거야, 일부러.
까매지면 더 흡수되지 않아요?
뭐가? 그러니까 피부가, 피부가 흡수해버려가지고 뭐야? 열은, 열은 덜 들어가잖아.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This, 이것은 is a temporary change.
이건 일시적인 변화?
일시적인 변화이다.
일시적인 변화이다.
그러니까 여름에만 그렇잖아. 그잖아. And you don't won't pass.
넘길 수 없다.
전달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원래 기본 전달하다야. 아, 축구에서 패스 패스 하잖아. 공 전달하는 거잖아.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The temporary change.
그 일시적인
예. 오, 그 일시적인 변화를 on. 이게 이렇게 생뚱맞게 나면 계속이야. 계속 전달하지 않을 것이다. To future generations.
미래
미래 generation 세대. 세대들로. 잠깐만. 야, 세대가 뭐야?
세대
어, 그, 그게 뭔 소리야, 세대가.
친한 거잖아. 다음 다음 우리 다음 다음
위는. 어, 세대가 뭐야?
세대.
세대. 이거 봐라, 이거 확인하고 넘어간다니까.
다음 다음 세대 차이.
그러니까 사람한테서 세대는 단순합니다.
나이 차이. 우리 다음.
아주 쉽게 해서 가족 족보로 따, 계, 계보로 땄을 때 할아버지, 아버지, 나 이렇게 되잖아. 할아버지 형제 있겠지? 거기 할아버지 세대. 아버지 형제 있지? 아버지 세대. 너는 너희 세대야. 너희 또래.
이제
오케이? 여러분 엠지 세대잖아. 엠지 세대가 뭐냐? 뭐의 역자야? 내가 볼 때 이거 이거 같아. 엠지.
머시룸 제비.
그러니까 뭐야?
머스 제너레이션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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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laughs> 네, 그 세대 같아요. <laughs> 어.
그런 것 같은데? 멋진
아니, 농, 농담이고요. 농담이고.
밀레니엄.
밀레니엄 세대야? 밀레니엄?
그럼 옛날에 이거 음,
어. 근데 솔직히 지금 요즘 세대 보면은 솔직히 여러분 문제는 우리나라 확실해. 박근혜하고 명박이가 확실히 만들어줬어. <laughs> 큰일 났어 지금. 자, for populations.
민족을 위해서.
어. 들의 자, 문장 맨 앞에 for 나오면요, 대해서로 하세요. 민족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막 여름에 뛰어놀았어, 까매졌어. 이거는 전달 안 돼, 일시적인 거라. 밑으로. 그런데 민족들에게 있어서 living, 사는 in intensely sunny environments.
사는 강렬하게 해가 나는
강렬하게 해가 나는 environment, 환경에서 사는 민족에게 대해서, 민족들에 대해서 individuals, 아, 여기서 개인 하세요.
민족 개인의
개인들은, 이게 주어입니다. With a good ability, 능력을 지니는 to produce,
좋은 능력을 생산하기
명사니까 똑같아요. 하는으로 하세요. 하는 하는. 그러니까 아, 이건 지닌이구나. 죄송합니다. 무엇을 지닌, 뭐뭐 하는. 오케이? 생산하는 좋은 능력을 지닌 개인들은 skin pigment, 어, 피부 색소를 are more likely to thrive or to survive.
색소 어
Thrive 어렵죠, 단어. 이 단어가 어려워요. 네. Thrive 번성하다. Survive 생존하다, 살아남다죠. 자, be likely to. 그럼 뭐 are more likely to thrive or to survive.
더 번성하기 쉽다.
또는 생존하기 더 쉽죠. 오케이? Than people.
사람보다
사람들보다 with a poor ability.
형편없는 능력
어! 똑같이 with 을 지닌 to produce pigment.
생산하는 색소를 생산하는
뭘 생산해? Pigment? 색소를 생산하는 형편없는 능력을 지닌 사람들보다. And that trait 어,
그러한 특성이 특성은
은 becomes increasingly common.
점점 많은 일반
다섯 common. 둘 다 돼, 둘 다 돼.
일반
일반적이 된다, 흔하게 된다. In subsequent generations.
이후에
이후에
세대
지금 우리 계속했잖아. 세대들
을
서 <laughs> 에서 에서 다음 세대들 안에서. 오케이? 오, 잘한다. 근데 잘하는데 기계적으로 해석 잘하는데 뭔 내용인지 좀 이해가 잘 안 되지. 돼?
어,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
네, 진짜 알 것 같아요. 난 몰라요.
그러니까 잘 봐. 우리가 여름에 신나게 돌아다니잖아. 까매졌어. 일시적이야. 그런데 계속 뜨거워. 아프리카, 사우디, 중동이야. 그럼 계속 뜨겁습니다. 그런 민족들에 대해서, 오케이? 자, 이 pigment가 없으면은, 색소가 없으면은 열이 체온이 올라가서 애가 좀 이상해져. 특히 뭐야? 그거 아세요? 몸이 뜨거우면 머리가 나빠져. 어.
내가 누워서 아, 내가 그래서 나쁜 거다.
예, 열이 많으면 그래요.
내가 나갈 거 열이 많아.
그 체온을 빨리 식혀야 돼. 그럼 잘 봐. 이러한 피부 pigment를 갖다가 생산한 종류를 지닌 개인들이 어떻게 돼? 얘들만 살아남잖아. 그잖아. 오케이? 그리고 뭐야? 이런 사람만 번성하잖아. 만약 그런 pigment가 만드는 게 형편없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도 어떻게 돼? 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그럼 나중에 그 민족, 사우디나 아프리카 민족은 어떤 사람 만났게 돼 있어?
하얀
그렇지. 그렇게 pigment를 지닌 사람들만이 일반적이 되고 그 특성, 그러한 특성, pigment가 많은 거. 그 특성이 일반적이 되고 이후에 세대 속에서 뭐야? 그것이 일반화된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가? 왜? 없으면 뒤지니까 빨리. 자, 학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that trait가 이렇게 뭘까요? That trait.
그 특성? 특성.
어떤 특성? That trait.
가난한, 아니 형, 형편없는 능력을 지닌
아니지. 야, 그게 일반화되면 안 되지. 다 죽었는데.
로 특성이 좋은
어. 어떤 특성? 어떤 특성? 어! 좋은 특성! 좋은.
특성가 없는 있는 거?
아유, 씨. 있는, 있는 사람만 살아남는다니까? 자, 요거. A good ability to produce skin pigment. 오케이? 그, 뭐야. 동그라미 삼 번 바로 밑에 individual with a good ability to produce skin pigment인데 거기서 뭐야? 선생님 이렇게 할 수 있어. 다음 that trait, 어, that trait를 무엇을 아, that trait가 무엇을 지시하는지 써라. 그럼 요거 그대로 쓰면 돼. 여러분 학교 그거 잘 내. 그대로 쓰는 거. A good ability to produce skin pigment. 그대로 쓰면 돼. 오케이? 그것이 뭐야? 점점 많이 일반화된다는 거죠. 나머지 사람 어떻게 돼? 없는 사람들은 뒤지거든 빨리. 오케이? 됐죠? 예. 오늘 또 오늘 민수도 또 집중 못하네. 자, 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입니다. However, the capacity to produce skin pigment is inherited. 뭐야? 그것이 뭐야? 피부 색소를 생산하는 능력은 뭐야?
오.
네, 뭐야? Inherited. 자, 상속된다. 물려받게 된다 이 소리입니다. 삼 번에. 오케이? 네. 됐죠?
인간성 어디서 안 거야?
네.
원하이트가 있구나. <laughs> 우리 전화 안 했어. 나 수업 됐네.
민수도 힘들어? 오늘?
또 자잖아.
힘들어 몸이?
뒤지면 안 돼. 아니, 내가 깨워달라 했.
어? 아, 뭐라고?
너 안 잤어. 너 학교에서 안 잤어. 내가 보고 있다고 학원을 봐야 돼? 너 민수 뭐 민수.
자, 정 힘드시면요.
민수였어 이름?
일단 듣다가 안 되면 안 되면 이따 집에 강의 영상 보세요.
장기하랑
됐죠?
장기하랑 한 시간 동안 뛰다가
왜냐하면 이제 슬슬 걱정돼. 여러분 고삼이라. 어? 이제 고, 지금 이렇게 살다가도 갑자기 이 원서 쓸 때 이게 달라져 다. 어?
공부를 열심히 했어.
어? 알겠습니다. 네.
예.
어, 근데 오늘 서인이가 너무 안 좋은데 기분 안 좋은 건 아니지 이제?
둘 다예요.
둘 다야? 왜 싸웠어 민수하고?
아니, 그건 모르겠어.
싸웠구나.
몰라요.
왜? 네가 모르면 누가 알아? 네. 자, if you look around, 주위를 본다면 you, 너는 can find, 찾다 countless examples.
많이 너가 주위를 본다면 너가 찾을 수 있다. Countless example.
그렇죠. count가 뭐야?
세다.
세다. less 같으면 무조건 not이야. 그러니까 셀 수 없는 예시들을 볼 수 있다. Of adaptation. 아, 맨 처음에 나왔습니다.
연결하는 적응하는.
No, no, no.
Adapt가 연결하다 아니에요?
어?
적응해.
아니야. 적응하다. 응용, 적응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적응에 셀 수 없는 예시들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사람들이고, 이제 다른 거, 다른 동물들. The distinctive long neck, 뚜렷한 긴 목은 of a giraffe.
그 뚜렷한 긴 기린의
기린의 뚜렷한 긴 목은 for example, 예를 들어 developed, 발전했다 as individuals, as.
예를 들어 발전을 로서 만큼.
아, 요거 어렵습니다. 뭐라고 누구 나왔어 답?
만큼.
No! 할 때입니다.
아, 아니야?
할 때 맞아요. 근데 좀 어려워요, 요거. 요, 요 부분 어렵습니다. Individuals?
개인들.
아, 개인 맞는데 요거 giraffe잖아. 기린이죠. 요때 살짝 이렇게 바꿔주세요. 개체들이. 어, 개인하면 좀 이상하잖아. 기린한테. That 하는 happened to have 어 가지게 되었다.
우연히 우연히 길어
우지, 우연히 가지게 되었다. A longer neck, 더 긴 목을 가지게 되었던 개체들이 had
더 긴 가진다.
과거 가졌을 때 an advantage
가졌을 때 어, 이점을
이점을 in feeding on in ing no, 그 of ing
아니
in ing 어, 뭐, oh, good 하는 데 있어서입니다.
하는 데 있어서
자, feed on은 뭐예요? feed on, feed on.
그 먹고 먹이를 주다?
요, 요것만 하고 해줄게, 요것만 하고.
예.
어. feed on은 뭐뭇을 먹고 살다야.
먹는?
The leaves, leaves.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먹고 사는 데 있어서. The leaves, 풀들 of tall trees.
키 털 짧은 아니에요?
아니야, 키, 큰이야, 큰. 키가 큰.
큰 나무들 나무들의
어, 큰 나무들의 이파리를 먹고 산 데 있어서 이점을 가졌을 때. 오케이? 아, 가져, 야, 가졌기 때문에 죄송하다. 미안. 할, 하기 때문에. 응.
그렇네.
때문에 발전했다. 이해 가세요?
예.
그러니까 기린도 마찬가지야. 우연하게 몇 마리가 뭐야? 목이 길어졌어. 근데 뭐야? 이 새끼들이 위에 걸 따먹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키 작은 애들은?
아래 거 먹어요.
아니지. 아래 거는 못 긴 놈이 먼저 먹었잖아. 얘가 아래 거 없어지면 어떻게 돼?
아래 거를 짧 못 먹어요. 죽어요.
그럼 뭐 죽는 거야. 그래서 긴 놈만 살아남은 거야, 기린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운 지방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돼? 우연하게 뛰어나다 보니까 까매졌어. 오케이? 그런데 이런 까매지는 능력을 잘 가진 사람만 살아남은 겁니다. 그래서 흑인이 남은 거야. 아프리카와 저 더운 지방에서. 알겠죠? 자, 그래서 답은요? 아까 삼 번이었죠? 예.
삼 번이래.